안녕하세요. 자본가를 꿈꾸는 사우월입니다. <laughs> 제가 벌써 모기가 있어서 모기 때문에 말하다가 자르고 말하다 자르고 지금 처음으로 원테이크 못 가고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이놈의 모기 다 봤어요. <laughs> 이제 다시 끊어질 일 없을 겁니다. 제가 지금 상가 임장 다녀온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저도 상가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요. 그러나 단순히 상가를 매수한다는 취지에서의 보는 것이 아니라 제가 사업가 되기라고 했잖아요. 창업을 생각하고 내가 이 상가에 무엇을 임차할 수 있을지, 뭐 임차? 내가 무엇을 영업할 수 있을지, 어떠한 것을 창업할 수 있을지, 어떠한 대표님이 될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임장을 다니려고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우리가 임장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또 느꼈어요. 아파트든 주거든 상가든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투자의 반알은 누구다? 소장님이다. 정말 소장님을 잘 만나면 투자에 성공을 하고 또 많은 지식을 배우고요. 성장할 수 있는 반면에 어떤 소장님을 만나면 투자하기 싫어지고 잘못된 물건을 소개받음으로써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블로그에 임장을 다니면서 되게 괜찮다, 좋으십니다. 이분에게 많은 정보도 듣고 투자를 하여서 또 돈을 벌 수 있고 소장님에게는 또 저희가 중개 수수료를 또 두둑히 챙겨드리면 좋겠지요. 그런 취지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니까요. 소장님, 좋은 소장님, 또 친절한 소장님, 잘 알려주시는 소장님 잘 만나보시기를 기원하고요. 자, 제가 그래서 임장간 이야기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간단히 한번 훑어봤어요. 안산 중앙역, 고잔역, 선부역 이렇게 인근 임장했고요. 굉장히 임장할 곳은 많은데 시간상 다 둘러볼 수도 없고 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제한돼서 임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제 임장기 또 꼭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또 돌아보셔도 되겠어요. 요런 것들 보면 여기 글들 다 있잖아요. 네, 참고하셔보셔요. 자, 우선 빌딩 매수는요 하기가 힘들어요. 왜일까요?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가지고 참고하기가 힘든데 제가 이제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이 네이버에서 물건을 찾는 거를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제가 두 개 비교해 볼게요. 안산은요, 그냥 물건 찾지 않고 가봤고요. 김포 구래요, 요 김포 쪽은요, 소장님들이랑 컨택을 해가지고 좀 진행했는데 확실히 임장의 어떤 수준, 난이도, 질이 어때였을까요? 물건 찾아보고 소장님과 이야기하고 마음에 든 물건에 대해서 브리핑 듣고 같이 계속 공부한 거 그리고 소개받고 임장간 게 좋았을까요? 그냥 무작정 걸으면서 <laughs> 아무 부동산이나 들어가서 물건을 산 게 좋았을까요? 네, 당연히 1번과 2번 어떤 걸 것 같아요? 그냥 막 들어간다 1번, 2번 네이버에서 물건 보고 자, 마음에 든 물건에 대해서 소장님을 만나서 미리 사전에 약속을 하고 간다. 당연히 2번이겠죠. 자, 좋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 한번 지도상으로 중앙역을 보여드릴게요.
중앙역을 한번 볼게요. 여기 중앙역을 보시면 요거 빼셔야 돼요. 지도 내 검색 빼시면, 자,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요. 상록구입니다. 안산시 상록구의 중앙역이라는 곳이고, 한번 지도 편집도 한번 보십시오. 여기 주제 편집도를 보시면, 자, 여기가 중심 상업지구, 자, 여기는 일반 상업지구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가 굉장히 핫플이에요. 여기 핫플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지도를 한번 확인하셨고, 여기 왜 좋으냐면은 여기가 보시면 또 주거도 있잖아요. 그럼 좋아. 중앙역으로, 그러니까 중앙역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고잔로, 뭐 고잔동이잖아요. 그럼 내가 네이버 물건에서, 자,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상록구 고잔동으로 쳐볼게요. 고잔동, 고잔동, 고고고고고 어디 갔어요? <laughs> 상록구. 지금 제가 항상 이게 새벽이 넘어가는 단원구죠. 새벽이 넘어가서 지금 계속 영상을 찍으니까 좀 졸려요. 그래도 열심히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시간이 안 나서 이게 새벽에 찍지 않으면은 시간이 내기가 어렵더라고요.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러면 보통 저는 가격 낮은 순으로 한번 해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오, 여기는 자, 가격순으로 해서 높은 가격 60억대 나왔어. 자, 그러면 좀 좁혀볼까요? 좁혀가지고 이제 낮은 가격순 하게 되면 더 넓게 물건을 볼 수는 있어요. 그죠? 더 볼 수 있는데 한번 높은 순으로 해볼까요? 우리 얼마 나오는지? 복합상가? 우리가 요거를 필터링 하실 때 여러분, 요거를 상가 또 건물도 있어요. 상가 건물을 하게 되면 이제 가격이 달라질 거거든요. 이렇게 탭을 한번 설정을 해보시고, 저는 여기서 이제 매매만 보니까 매매 탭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 우선 가격순 하게 되면 여기 보세요. 90억, 뭐, <laughs> 예, 이 좀, 이러하죠. 자, 요거 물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예, 좋겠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요렇게 물건을 보잖아요. 제가 아까 중앙역 라인으로 본다고 했으니까 요거 클릭해 보시고, 자, 요거, 보실까요? 여기 1억짜리도 있고, 1억 2천짜리. 이렇게 구분상가가 꽤 있어요. 꽤 있고요. 자, 구분상가에서는 상가는 되게 라인, 유효수요라든지 주동선 뭐 이런 거 중요하다 하잖아요. 이런 걸 보고 좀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런 물건들을 쭉 보시면서, 아, 요거 마음에 든다. 이제 이런 물건에 대해서 소장님과 컨택을 하고 상담을 하시면 좋겠어요. 알겠죠? 여기는 고잔역이었어요. 아, no, no, 중앙역이었어요. 이제 고잔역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이제 고잔역 보시면, 자, 고잔역 보시면 이런 표현 들어보셨을까요? 고잔역에, 오, 인근으로 가서 여기가 눈에 들어왔어요. 여기 딱 한번 보실래요? 와, 단지로, 주공단지로 둘러싸져 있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상업지역인데 얘밖에 없다. 배후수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얘를 뭐라고 합니까? 보통 우리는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항아리 상권이라 해요. 항아리 상권. 여기 써있죠? 항아리 상권. 혹시 이제 유튜브가 길거나 그러시면 블로그 오셔가지고 짧게 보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아까 무슨 동이었죠? 여기 보시면 아까 여기가 주공 그린빌 한번 해볼까요? 단원구 초지동이네요. 그럼 여기 초지동으로 넘어가 봅시다. 단원구 초지동. 초지동은 어떤 물건들이 있나? 여기 보시면 자, 초지동. 초지동에 왔더니 여기 보실게요. 여기에 물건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가격. 자, 가격들. 이런 물건. 제가 어떤 걸 딱 찍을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수익률에 따라서 물건 고르는 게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구나. 이런 물건이 있구나. 뭐 예를 들어서 너는 그럼 뭐가 제일 마음에 드냐? 그러면 수익률이 좋고 좀 가시성도 좋고 뭐 이런 데겠죠. 뭐 이런 물건? 그럼 이런 물건 같은 경우에는 원룸틀이네. 이거 별로다. 뭐 이런 거 이렇게 <laughs> 한 번씩 살펴보시면서 임장 가셔서 물건을 실제로 보셔야 돼요. 물건을 실제로 보셔야 되니까 이렇게 볼 수 있다. 저는 지금 여기서 건물을 보려고 했는데 매물 지금 건물 없잖아요. 그죠? 여기 건물 클릭 하나 안 하나 지금 없어요. 그래서 혹시 나오면 얼마나 됩니까? 했더니 뭐 몇십억 부르시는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나온다면 굉장히 높게 나올 것이다. 자, 우리 이제 선부역으로 가볼까요? 저의 애증의 또 <laughs> 선부역의 제 그 슬픈 히스토리 아시는 분. 팁 드릴까요? 이 선부역에 뭐 들어오게요? <laughs> 신안산선 들어옵니다. 신안산선 들어온다고 알고 제가 투자했던 시기가 2017년도, 그죠? 2017년도에 여기 근방에 있는 이 주공 어떤 걸 샀어요. 사가지고, 자, 2018년도인가? 2019년도인가? 역전세난을 아주 세게, 아, 2019인가 보다. 19 맞네요. 2019년도에 세게 역전세난을 맞습니다. 제가 거기다 이제 역전세를 투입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매도를 했는데, 지금 얼마일까요? <laughs> 그거? 야, 이거 한 3억대? 뭐 이러더라고요. 아, 대단하더라고요. 자, 역시 우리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는 뭐 하는 거다? 파는 게 아니다. 특히나 신안산선 들어오고 호재가 있는 곳은 파는 게 아니다. 물량이 어떨 때? 없을 때. 지금 핵심 다 말했어요. <laughs> 어쨌든 상가니까 또 들어갑시다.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도 보세요. 아까 항아리 상권처럼 여기도요. 이 단지가 둘러싸져 가지고요. 사람들이 인프라를 사용할 때는 이쪽으로밖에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이거 유명해요. 우리 상권 좀 공부하신 분들은. 그러면 제가 이제 여기서 보실래요? 여기서 이 현 지도 내 검색을 누르시면 이 지도 내에서 부동산을 찾을 수가 있어요. 한번 보실게요. 부동산 쳤거든요. 아이고. 잠깐만. 부동산을 쳤어요. 부동산을 쳤더니, 자, 상가 안에 있는 부동산 보실래요? 여기 상가 안에 부동산, 뭐 상가 안에 부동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고, 방문을 하였으나 애석하게도 물건 없어요 하면서 퉁명스러운 소장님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상하다. 보통 소장님들이 이러지 않는데 왜일까 했더니 아니나 달라 4월 달에 여기 인쪽에 경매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선부역은 유명한 상권이잖아요. 이 유명한 상권이 경매까지 나왔어. 우리 또 경매 꾼들님 엄청나게 또 여기를 뒤졌겠지요. 소장님들도 방문도 하셨을 거고, 아, 그 소장님들이 힘드셨나 보다. 이런 생각 좀 했어요. 이제서야 좀 이해가 됐어. 당일날은 좀 이해가 안 됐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 봤는데, 아, 좀 역시 제가 보세요. 우리 이제 요거 제가 생각, 왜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되냐면, 공부, 공부, 공부 왜 해야 되냐면은요. 자, 우리가 이제 소장님들도 영역이 다 달라요. 토지를 메인으로 하시고 토지에 대해서 해박하시고 투자적인 물건 관점도 되게 잘 아시는 소장님이 계시고, 또 주거 쪽은 주로 주거만 하셔요. 또 재개발 전문도 사장님들은 재개발 수익률이라든가 어떤 법적인 상황들을 되게 잘 하시고, 그래서 전문가가 다 따로 있어요. 의사 예를 들면 의사 처음에 전문의가 아니잖아요. 의원이잖아요. 의원일 때는 전반적으로 다 다루죠. 그리고 전문의 과정으로서 한 영역에 대해서 분야를 가른 것처럼 이 부동산 영역도 똑같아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셨다 하면 전반적으로 이제 어떤 의원으로서의 자격 정도를 가졌다고 생각하시고요. 재개발을 전문으로 계속 연구하시거나 중개하시는 분들은 재개발 전문 중개업 소장님이 되실 거고, 상가는 또 상가 소장님이 되실 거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아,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구분상가는 어느 정도 합니까 했는데 2, 3%대 상가를 소개하시고 이런 물건밖에 없다 하시더라고요. 지금 금리가 이렇게 4점대 5%대인데, 아, 올 말에 인상 저는 6%까지 봅니다. 그러면은 상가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반토막 난다 보셔야 돼요, 가격이. 물론 이제 안 될 수도 있죠. 6%까지 제가 잡았으니까. 그러니까 아예 2, 3%대 구분상가를 소개한다? 그럼 지금 이 정도 수익률을, 물론 꼬비는 다릅니다. 꼬비는 지금 수익률을 보고 접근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문제인데, 아니 구분상가를 도대체 2, 3%대를 지금 구매하시는 분은 어쩌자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새로 분양하는 상가가 얼마 얼마에도 나갔다. 그러니까 이건 싸더라. 아, 이거 위험합니다. 이제 이런 소장님 만나면 이제 아빠 상가 투자 안 하시게 될 거예요. 아, 좀 안타까웠어요. 예. 자, 어쨌든 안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왜 이렇게 좋은 소장님을 만나지 못했냐, 제 잘못이에요. 왠지 아세요? 제가 미리 물건을 분석하고 이런 소장님과 컨택을 하지 않았어요. 네, 안 하고, 않고 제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좀 급해가지고 그냥, 예, 이렇게 둘러보기 급급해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어땠겠어요? 이제 아유, 아이고, 내가 아무리 바빠도 우리 소장님들하고 미리 상담 전화 드리고 이랬어야 되는데, 이게 팁입니다. 꿀팁, 꿀팁. 꼭 네이버 지도에서 일차적으로 손품 파셔가지고, 아, 어떤 게 마음에 들지? 뭐 금액대는 어느 정도지? 수익률은 얼마 나오지? 자, 혹시 수익률 계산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만 샘플로 해볼까요? 여기 뭐, 아, 제가 우려스러운 거는 뭐, 여기 지금 아무거나 찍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실시간으로 되면 몇 번 찍어서 해주세요 하면 그거 할 텐데, 이제 하나 해볼게요, 하나.
요거 해볼까요? 8억 5천. 제일 비싼 거 합시다. 여기서. <laughs> 여기서, 요거 그냥 찍었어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찍고, 요거 8억 5천. 요거 해볼까요? 우리 수익률 계산 한번 해보자고요. 이거 수익률 계산 어떻게 하냐면, 이 평으로 계산했을 때 전용 면적은 23평이네요. 야, 전용 면적의 23평 1층. 요거 이제 계산을 해보겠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지금 보증금이 7천에 200만 원이잖아요. 그럼 200만 원 곱하기 몇 달이었어요? 12달 하면 얼마 나오면 2,400 나오죠? 자, 이거를 얼마로 나눠야 되냐면 8억 5천에서 7천을 빼십시오. 그럼 7억 8천이죠? 그럼 이거 나누기 7억 8천 이렇게 7억 8천 그죠? 그리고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됩니다. 100 그냥 이거는 간단하게 100 이렇게 하면 얼마 나옵니까? 3.7, 3.07. 이거 수익률 3%예요. 어떠십니까? 이거 좋습니까? 저 같으면 이런 거 안 해요. <laughs> 수익률 1%밖에, 3%밖에 안 나오니까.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드는 거예요. 뭐 물건 좋고 이 밑에 소장님도 소개 제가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그냥 분석을 해드린다는 거예요. 저는 수익률 그래도 지금 그래도 한 여기 같은 경우는 5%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5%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 안 할 거야. 금리 오를 거 예상하고 뭐 이런 식으로 분석하라는 겁니다. 아, 뭐에 물론 이럴 수 있어요. 우리 아파트도 똑같아요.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아. 나 안 살래. 근데 더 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모르는 건데 제가 순수하게 구분상가를 이제 수익률적인 관점에서만 봤을 때 이랬다는 거고요. 자, 우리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선부역 이야기 했죠. 자, 선부역에 이제 부동산 물건 한번 볼게요. 여기서 안산구 단원동에 선부동 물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부동. 아, 이거 물건 검색 안 해가지고 <laughs> 엄한 수익률 물건 받았잖아요. 자, 여기 물건 한번 볼까요? 급매랍니다. 급매. 급매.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급매. 예, 이게 평이, 얘는 19평이고요. 얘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275만 원이잖아요. 자, 275만 원. 275만 원 맞죠? 곱하기 12달 하면은 3,300 나오네요. 여기서 아, 우리 아까 이제 수익할 때 대출은 빼고 했으니까 뭐 우리 똑같은 기준으로 합시다. 여기서 이제 6억 2천인데 이것도 그냥 6억으로 나눠볼게요. 나누기 6억. 6억 곱하기 100. 수익이라면 5.5%. 얘는 어떻습니까? 얘는 근데 2층이야. 2층이야. 2층인데 5.5%야. 나쁘지 않다. 뭐 이런 느낌. 이렇게 하시고 이 물건에 대해서 브리핑 받으시고 실제로 가서 보시면 되는데, 근데 아, 이거다, 이거. 유흥업종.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유흥주점. 내가 만약에 이제 여기서 뭘 한다 했을 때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이 무엇이 있을까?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를 같이 생각해 보시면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뭐가 있을까? 이런 식으로 여기 뭐 식당 월세 잘 나와. 뭐 선부의 월세 여기 물건 있잖아요, 지금. 이런 거 물건들.
상담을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수익률 계산해가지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봤고요. 자, 우리 이제는 제가 이제 김포로 갔잖아요. 자, 김포 구래역을 가봤습니다. 김포 구래역. 김포 구래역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경전철 뚫린 거 아시죠? 구래역 보시면, 아이고, 이거를 클릭을 하셔야 하는 걸 해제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요 장소 내에서만 보입니다. 이제 구래역을 요 라인이 색깔이 비슷해요. 9호선이랑. 그래서 가끔 9호선이랑 헷갈리신 분들이 있는데 요 9호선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에서 여기가 자, 김포 골드라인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십니까? 김포 골드라인. 그리고 얘는 9호선이고, 예. 그래서 요쪽 있잖아요. 여기 김포공항이 어디 갔어? 김포공항역이 여기 있죠? 여기가 환승하는 데요. 여기 보실래요? 몇 개가 들어옵니까? 하나, 둘, 셋, 넷. 지금 현재 컷오프예요. 김포공항, 공항철도, 얘 9호선, 얘가 골드라인. 근데 이제 골드라인은 김포만 여기 왔다 갔다 하잖아요. 조금 파급력이 약하죠. 여기 김포공항역. 여기 또 뭐 들어와요, 여기? 대곡 소사선 들어오죠? 5개입니다. 예, 5개. 정보 팁 드려. 내가 <laughs> 이거 막 하다 보면 많은 거가 나오니까 술술술술 나와. 자, 그래서 여기는 대곡 소사선까지 들어와서 중요한 건 뭐다? 이게 9호선 라인이 아니라 김포 골드라인이라고 해서 이름이 달라요. 여기 왜냐면 환승해야 되고요. 이름이 다릅니다. 환승 구간 깁니다. 어쨌든 여기서 쭉쭉쭉쭉 이제 타가지고요. 어디까지 가시냐면은 맨 마지막 정거장 근처. 자, 맨 정거장 근처로 갑니다. 이렇게 가가지고요. 이제 여기 내렸어요. 지하철을 내려가지고, 자, 여기 딱 내렸더니 여기가 아주 이제 보시면 번화가 라인. 이제 번화가 라인이더라고요. 이제 번화가 라인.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는, 어차피 이쪽에서는 꼬빌 하기 너무 힘들겠다. 꼬빌하기 힘들겠다 싶어가지고 금액대를 이제 아예 1억대로 세팅을 딱 했어요. 1억대 세팅해가지고 소장님한테 여기 1억대 물건 브리핑 받아보니까 한 투자금 5천에 월세 한 대출 이자 제하고 30만 원 나오더라고요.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또 할래 그러면 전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 이거 솔직히 구분상가 대출이자 계속 올라가는 상태에서 대출이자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근데 사실 구분상가는요, 시세 차익을 보기가 어려워요. 순수하게 수익성이잖아요. 땅 깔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저 같으면은 예전에 제가 이제 인천에 그 나홀로 아파트 같은 거 있죠? 엘리베이터 없고 6층인 거. 그거를 500 투자해가지고 대출 이자 제하고 10만 원 정도 나왔었어요. 8만 원, 7만 원. 그런 논리로 시세 차익 크게 못 보더라도 그거 들어갈 때 제가 시세 차익 보고 들어간 거 아니고 월세 투자로 들어갔거든요. 이거 그냥 그렇게 비춰서 뭐 똑같진 않지만 저라면 그래도 5천 투자해서 30만 원 남는 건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500 투자해서 10 정도 남으니까 한 1,500 투자해서 30 남으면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경매 물건도 계속 파야 한다. <laughs> 이게 가야 한다. 그리고 나 여기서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나이트라고 보였었잖아요. 이게 지금 뭐가 있냐면, 아이고, 뭐야, 이게 나이트가 이렇게 많았나? <laughs> 자, 제가 이제 여기 나이트 치니까 여기 강서구나 이런 데 뜨잖아요. 여기도 되게 놀거리가 많죠. 여기도 그렇고. 근데 지금 여기 구래역에 있어요. 구래역에. 아, 이게 지도를 줄이고 하면은 되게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자, 보세요. 여기 있죠. 나이트를 치니까 여기 나이트가 있어. 선시티 나이트. 나이트가 있는데 여기가 되게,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나이트가 있는 곳은 상권이 되게 활발하고 좀 사람이 북적북적 되는 거. 여기 나이트도 여기 들어와 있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으로 우리 어디 갔냐? 자, 지금 사실 여기 김포 그 걸포역 있죠. 여기 걸포 북변역. 여기 라인이 지금 핫해요. 뭘 핫하는지 아세요? 여기가 지금 재개발지구 북변 재개발 3, 4, 5구역으로 세상에 임장을 갔는데 여기가 아주 펜스 치고 난리가 나고 막 소멸도시 같아요. 소멸도시. 도시가 없어질 것 같았어요. 자, 그런 곳이 뭐가 된다? 돈이 된다. 진짜 거의 만세대급 돼 보이더라고요. 여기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쪽에 꼬빌이 6, 7억대가 보이더라고요. 작은 거, 2층짜리 뭐 이런 거. 그래서 가봤는데 내가 매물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그래요. 가봤는데, 좀 대지가 너무 작고, 좀 그러긴 해요. 그런데 어쨌든 6, 7억대로 내가 물건을 그런 꼬비를 갖는다? 괜찮죠. 왜냐면 여기가 다 이제 아주 만세대 가까이 막 들어와가지고 어마어마했을 테니까. 그래서 이 재개발 물건을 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제 여기 물건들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laughs> 제가 사실 재개발을 보러 간 건 아닌데 여기를 보다가 좀 흥미가 느껴져서 이제 부동산을 들어가려 했더니 다 문 닫아 있어요. 미리 컨택 안 했죠, 또 여기는. 근데 이제 아파트 단지에 들어가서 소장님께 아, 재개발 3, 4, 5구역 물건 좀 있습니까? 이랬더니 없대요. <laughs> 그래서 아, 없어? 하고 네이버를 찾아봤더니 많아요. <laughs> 그래서 아, 내가 그냥 소장님한테 물건 있습니까? 해서 소장님이 없어요 했다고 아예 물건이 없는 게 아니라 그 소장님이 안 가지고 계신 거니까요. 여러분 다각도로 네이버든 어디 다른 여러 가지 플랫폼 이용하셔서 물건 찾아보셔야 돼요. 그냥 없네 하고 나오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제가 이렇게 아파트 소개할 때 뭐 물건이 없대 하니까 없는 줄 알고 그냥 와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 여러분. 없다. 소장님이 그랬으면 무슨 생각하셔야 돼요? 아, 이 소장님이 없네. 여기에 물건이 없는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 이제 꼬비를 조금 봤는데 아, 괜찮지 않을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저는 투자자. 투자자면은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투자금. 우리가 투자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덩어리가 작다고 무조건 들어갈 수는 없어요. 투자금이 얼마가 들어갈지 만약에 좀 계산해봐가지고 금액이 좀 조금 들어간다. 그러면은 한번 해볼 만도 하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자, 우리 지금 제가 다른 구역의 다가구 주택이죠. 다가구 상가주택이겠다. 밑에 1층 깔렸으니까 상가. 상가가 깔려있고요. 정말 번듯하고 50몇 평인데요. 16억이 나왔더라고요. 아, 그 물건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머지않아 이렇게 주거에 대한 규제가 풀리는 시점이 되면 이런 상가주택이 다시 빛을 발할 때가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분명히 이렇게 금액을 좀 들고 있다. 16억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절대가 싸우잖아요. 16억이 50평 되는 상가주택 진짜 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약간 법인일 경우에도 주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살 수 있는 분이라면은 상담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팁을 드리고요. 자, 제가 여기 임장 간단히 다녀왔는데 요 임장기는 이제 영상을 보기가 지루하다 이런 분들은 요렇게 블로그 들어오셔서 가볍게 읽어주시고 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여기 5천에 요거 수익이 솔직히 나쁘진 않았어요. 5천에 어디 갔어? 5천 정도 투자해서 30만 원. 나쁘진 않았는데 혹시라도 그런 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어느 어느 소장님이었다고 연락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지금 여기 시간 보이십니까? 1시 42분. 대화가 꼬였어요. <laughs> 자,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실은 우리 굉장히 유명하신 블로거님이, 유튜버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몇십만 구독자분들이 돈이 되는 알짜 정보는 사람들이 안 듣는다고. <laughs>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중간중간에 풀어드린 썰들이 다년간 공부하고 쌓은 인사이트인데요. 그렇잖아요. 엄청난 몇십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계신 유튜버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구독자님들한테 인기가 없더라. 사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이 돈을 버는 거고 저도 계속해서 그래야 성장하겠죠. 정말 너무 한순간에 커져버리면 정보 막 드릴 수가 없으니까 우리 계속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요. 같이 성장하고 고비를 갖는 그날까지 공부 열심히 합시다. 그럼 안녕. 그거 해달라고, 그거 해야 되지. 좋아요, 구독, 사랑 이거 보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